머리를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?
제가 한 십 년 동안 자연스럽게 네, 컬만 넣는 그런 스타일을 해왔거든요. 지금은 네, 뭔가 체인지를 하고 싶어요.
뭔가 새로운 스타일로.
네, 네네.
지금 봤을 때 다 좋거든요. 이마도 많이 넓지 않고 눈썹도 괜찮고, 살짝 아쉬운 건 이제 턱이 살짝 각졌다는 거. 이제 여자처럼 길러서 가릴 수는 없어요. 시선을 위쪽으로 끌어주면서 착시 효과를 주는 거죠.
음.
그래서 턱이 조금 덜 부각되게 스타일링을 해볼게요.
믿고 맡길게요.
네.
<laughs> 네.
앞머리는 우선 조금 무겁게 냅둘 거예요. 네, 앞머리를 너무 가볍게 해놓고 파마를 하면은 끝에가 너무 이렇게 탱글하게 나오더라고요. 앞머리는 이거를 세워서 그래야 너무 이렇게 넓게 안 벌어져.
아, 아, 알겠습니다.
이렇게 이마도 살짝 노출을 하고 위쪽에 좀 거친 질감을 넣어주면서 턱 부분으로 향하는 시선을 최대한 위쪽으로 좀 끌어올 수 있게 스타일링 한번 해봤어요.
음.
어떻게 머리 마음에 드세요?
아, 네, 너무 좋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좋아요. 네.
그러면
구독과 좋아요, <laughs> 알림 설정.
<laughs> 안녕.